목표가 없는 반대편에는 무너진 자존감이 있었다. 본능이라는 외줄은 나로 하여금 나와 타인을 밀어내게 만들었고, 그래서 함께 있으면서도 느꼈던 지독한 외로움에 이기적인 관심만 갈구했었지. 만?
Okay, now, from the beginning.
찾았다. 어떻게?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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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laughs> 남은 건 현재와 미래뿐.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laughs> 와, 자존감은 내 마음의 패션이라 하더라고. <laughs> 타인과 다른 건 잘못한 게 아니고 마음으로 공감하면 되더라고. 이렇게. 안녕 앵무새야. 안녕 다비. 안녕 거북아.
안녕, 다비.
안녕 빈트롱.
안녕, 다비.
지금 내 선택이 미래를 향한 디딤돌이 될 거야. 현재 내 목표에 집중하면 매력적인 미래의 선물이 돌아와. 아, yes! 터널! 이야! 훌! 하! 뽀로로로로로로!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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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laughs> 바로 칭찬 선물!
옳지, 잘했어.
Next is ready action! <laughs>
잘해왔고 잘하고 있구나. 고맙다.
나도?